이번에는 신천지 신도들이 신천지 관련 대책 세미나 장소에까지 들어와 집회를 방해해 물의를 빚고 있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항 CBS 유상원 아나운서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포항노회와 포항남노회 소속 이단사이비 공동대책위원회는 9일 저녁 포항동부교회에서 신천지 대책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앞서 신천지 측이 교회 앞에서 항의 집회를 신고한 가운데 교회와 공동대책위원회는 집회 방해를 목적으로 교회에 들어오는 신천지 교인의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하지만 강사로 나선 진용식 목사가 신천지의 문제점과 피해 사례 등을 강의하자 예배당에 잠입한 신천지 교인들이 고성을 지르며 집회를 방해했습니다. 이들은 교회 측의 제지와 퇴거 요구에도 불응하며 집회 철회와 진 목사의 상담 교육 중단 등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최근 신천지는 전단지와 홍보용 CD를 살포하는 등 공격적인 포교 활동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포항에서도 무료 정보지와 광고 차량을 이용한 대대적인 홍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신천지가 포항에서 지금 발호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형 집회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각 교회가 경성해서 이 사람들이 더 이상 발호하지 못하도록 애쓰고 목사님들께서 좀 잘 살펴주시길 바랍니다.
갈수록 기승을 부리고 있는 신천지 등 이단 교파의 전도와 예배 방해 활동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대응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CBS 뉴스 유상원입니다.